네, 안녕하세요. 블러프입니다. 오늘은 마요르카 마지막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원래 새벽에 일 차로 나레이션을 했는데 이게 편집하다가 보니까 제가 듣고 있어도 졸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정신 차리고 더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처럼 이렇게 크루즈 타고 당일 관광하는 사람들한테 시티투어 버스를 정말 강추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저런 식으로 일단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 됩니다. 쭉 둘러보시고 이게 한 1시간 정도 조금 넘게 걸리거든요. 그렇게 한번 둘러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데 골라가지고 정차하셔가지고 둘러보고 또다시 버스 오면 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저처럼 쓸데없이 안 돌아다녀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마요르카 시내 안쪽으로까지 전부 다 들어가니까 이 층에서 창문 없이 이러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버스에서 여러가지 언어로 또 해설 설명을 덧붙여 주기 때문에 관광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영어 설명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아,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층 버스라 저렇게 나뭇가지가 한 번씩 습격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양막이 있어가지고 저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제가 좀 겁이 많은 관계로. 아무튼 이렇게 시내를 돌아가지고 다시 해변길이 보이죠. 어, 스페인 마요르카 대성당 앞으로 다시 갑니다. 지금 편집하다가 우연히 알았는데 지금 앵글이 좀 무의식적으로 지금 앞에 있는 여자분 두 분한테 가 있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은 배를 탔던 사람들이었어요. 또 같은 식당에서 식사를 했더라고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약간 촬영에 충실했었어야 됐는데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크루즈선 승객들이 즐기기에는 가장 좋은 상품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왜냐면 조금 있다가 나오기는 할 텐데 이 시티투어 버스들이 크루즈 터미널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정차를 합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거기서 십팔 유로 주고 이렇게 돌아다녔으면은 오전처럼 그렇게 개고생 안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도시에서의 교훈으로 인해 가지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무작정 싸돌아다니지는 않습니다. 또 이때쯤 돼가지고 오전에는 약간 좀 흐렸다가 맑-, 맑았다가를 반복했었는데 오후부터는 진짜 하늘이 맑더라고요. 저렇게 이 층에서 바람 쐬면서 맑은 하늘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버스 타고 가시다 보면은 한 번씩 저렇게 전기줄에 이어폰들을 던져가지고 걸어놓는 사람들이 있는데 잘못하면 진짜 감전당할 수 있거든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자꾸 저렇게 나뭇가지를 피하는 거는 무서워서가 아니고 카메라가 다칠까봐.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무튼 섬에서 가장 높은 부분에 있는 저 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시티투어 버스 노선이 짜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산을 내려가서 크루즈 터미널 들렸다가 첫날에 봤던 요트 마리나 거리 쭉 지나서 시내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처음 탔던 대로 돌아오는 코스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여기서 내리면 바로 앞인데 버스 타고 가자 그냥. 아무튼 십팔 유로 낸 게 아까워가지고 한 바퀴 다 돌긴 했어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요트 마리나 쭉 이어진 모습인데, 첫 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태어나서 저렇게 큰 건 처음 봤거든요. 지금 현재 오 배속으로 재생 중인데 진짜 끝도 없이 나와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 요트라는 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 가지고 있고 계류하는 것만으로도 일단 돈이 엄청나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런 요트가 이렇게 끝도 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끝나면은 이제 해변길 나오고 제가 갔었던 비치 나오고 그 너머에 또다시 마리나가 있고 그 너머에 또다시 해변이 있고 아무튼 끝이 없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전에 방황하던 거리들을 시티투어 버스가 한 십 분 걸렸나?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저기서 지금 표를 사거든요. 뭐 물론 이제 정거장 앞에서 살 수도 있는데 표는 웬만하면 사, 그냥 사가지고 계시는 게 좋고요. 웬만하면 저기 앞에서 사지 마세요. 저기 앞에 사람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보통 한 두세 타임 기다려야 돼요. 그 지도 받아가지고 정거장들이 있으니까 그냥 그 정거장들 가, 가가지고 하면은 십팔 유로에 스물네 시간 무료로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니까 어, 가격 대 성능비 나쁘지는 않다. 괜찮다고 말은 못하겠어요. 물론 이제 저같이 한번 쭉 둘러볼 사람한테는 괜찮지가 않은데 그냥 여기 놀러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려고 하면은 시티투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아직 한국어 설명은 지원이 안 되는데 영어 설명 지원이 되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원래 아까 열두 시쯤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뭐 살면서 여기 몇 번이나 또 와보겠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가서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 날씨가 사기야, 날씨. 탑승한다. 얼른 가자. 자, 그렇게 다시 크루즈에 돌아와가지고 한숨 자려고 했는데 또 이때 되니까 잠이 안 와가지고 조깅하러 잠깐 데크에 나갔었는데 마침 셀레브리티 X사의 엣지호가 출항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일반 화물선들에 비해서 크루즈선들이 좀 자유로운 게 저렇게 구조에 있어가지고 개성이거든요. 그래서 선사별로 또 저렇게 모양이 다르고 선사 내에서도 배들이 모양이 다 같은 게 아니에요. 다 제각각이에요. 그러고 보면 참 우리나라 배들이 개성이 없어, 개성이. 같은 회사에서 나온 배들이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저런 거 보면은 참 부럽죠. 물론 배는 모양보다는 안전이 최우선이긴 합니다만.
이날 저녁 식사에서는 이렇게 서빙하는 직원들이 또 공연을 해줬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전 날인 스페인 타라고나까지 해가지고 이 선박에 승선하고 있던 승객들이 전부 다 교체가 되었습니다. 교체가 되었다니까 좀 이상하네. 하여튼 전부 다 물갈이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축하하는 공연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정찬식당 코스 요리가 보통 식사 시간이 한 한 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지루했었었는데 뭐 이런 특별한 행사들이 있으니까 이날은 재밌게 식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식사라는 거를 그냥 통과의식 정도 이렇게 상당히 전투적으로 대했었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식사 시간조차도 즐기려고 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서 잠깐 저렇게 산책을 나왔는데 원래는 보통 출항 시각이 오후 여섯 시 정도 돼가지고 야경을 못 보는데 이 다음 항이 이비자 섬인 관계로 항해 시간이 한 네 시간 걸릴 거예요. 얼마 안 걸려가지고 이날은 특별히 저녁 늦게 출항을 했습니다. 덕분에 저렇게 마요르카 항해 저녁 야경도 구경을 할 수가 있었죠. 급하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광각이 좀 안 잡히는 단점이 있는데 아무튼 저렇게 마요르카 대성당도 불이 켜져 있고요. 요트 마리나도 불이 켜져 있고 아까 시티투어 버스 타고 갔다 왔던 저 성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저기도 불이 켜져 있고요. 이렇게 야경을 구경하고 다시 공연 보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날 공연은 로미오와 줄리엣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연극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말은 한마디도 안 나오고 저렇게 공연을 하는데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크루즈선 자체가 이제 다양한 언어를 쓰는 다국적 승객, 승객들의 집합체이다 보니까 공연 대부분이 언어 사용은 정말 배제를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언어 사용을 해버리면은 누군가는 즐길 수 있지만은 누군가는 그러니까 언어를 모르는 사람은 즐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배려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야 이게 뭐야 이랬지만은 좀 지나다 보니까 그 로미오와 줄리엣 스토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 저 장면이 이 장면을 표현하는 거구나 이런 걸 대충 알거든요. 어쨌든 저희 층에 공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그분들 이제 연습할 공간도 없어서 복도에서 막 연습하고 이랬던 게 생각이 나는데 어쨌든 하루에 이 부씩 공연을 해야 되고 또 운 안 좋으면은 날씨 안 좋을 때 막 배 흔들릴 때 이럴 때 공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승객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이것도 마냥 쉬운 직업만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 끝났습니다. 원래는 공연 끝나면 보통은 들어가서 자는 게 일반적인데 이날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승객들이 전부 다 바뀐 관계로 축하 파티를 선상에서 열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저녁 열한 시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출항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흰색 옷을 많이 입고 있는데 이날 드레스 코드가 흰색이었습니다. 어, 간혹 이제 드레스 코드에 관해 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꼭 지켜야 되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대답을 해드리자면은 꼭 지켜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입고 가면 그날의 인싸가 될 수 있다는 것. 저도 이날 같은 경우에는 셔츠는 흰색이었는데 바지는 또 흰색이 없어가지고 그냥 남색 바지 입고 갔는데 뭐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옷 내에서 최대한 뭐 색깔 같은 거 맞출 수 있으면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만 이제 마지막 전날 정도, 이제 마지막 파티를 할 때는 그때는 컨셉이 갈라라고 해가지고 파티 복장을 하고 오라고 해요. 그럴 때 정도 입을 수 있는 정장이나 드레스 한 벌 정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제복 입는 학교다 보니까 구두 상태나 이 다림질 상태에 굉장히 민감했었는데 이게 어차피 캐리어에 넣고 가다 보면 다 구겨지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런 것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선내에 세탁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조금 가격이 세다 보니까, 그리고 어차피 저러고 춤추고 놀 건데 뭐 조금 구겨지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죠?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은 이탈리아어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촬영하고 있었는데 이 선박에 한국인이 저밖에 없었나 봐요. 그 강남스타일 노래가 나왔었는데 갑자기 직원이 저를 찾아가지고 앞으로 끌고 나가는 바람에 저도 신나게 놀고 왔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 다음 날이 이비자섬 기항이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일찍 자자 이랬는데 결국엔 <laughs> 이날도 새벽 두 시까지 놀았어요. 진짜 힘들어서 못 놀겠다는 게 어떤 건지 절실하게 느끼고 왔습니다. 가만 보면 저기 직원들이 제일 극한 직업인 것 같아요. 맨날 저렇게 놀아야 돼. 이렇게 나중에 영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보니까 추억 남기는데 사진도 좋지만 영상도 정말 괜찮은 수단이라는 걸 느낍니다. 당시 기억이 진짜 잘 생생하게 잘 나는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요르카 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스페인의 이비자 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